자, 우리 엔켐주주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의 시작 화면을 지금 좀 잠깐 이렇게 봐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트 화면이 아니고 제가 이렇게 뉴스 헤드라인 하나를 이렇게 틀어놓고 오늘 영상 시작을 하죠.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오늘 제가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시각 기준으로 지금 오늘 8월 6일 수요일이고 오늘 이렇게 정규장 마감되자마자 지금 3시 57분이죠. 그러니까 한 오후 4시가 되기 직전인 지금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좀 자리에 앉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오전 중에 나왔었던 보도예요. 이게 지금 이 보조금 부활에 전기차 판매 급증, 엔켐 유럽 전해액 시장 선점 나선다라고 해가지고 누가 봐도 긍정적인 요런 보도 내용이 오늘 오전 중에 나왔습니다. 그렇죠? 뭐 제가 이제 보도 내용을 조금 뭐 자세히 사실 볼 필요도 있기는 하겠지만 사실 조금 요약을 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유럽에서 이 보조금을 부활을 시켰죠. 그러니까 사실상 EV 판매량이 늘어났습니다. 실질적으로 여기 이제 전기차 판매량 자체를 봤을 때 이게 이제 여기 보시는 것처럼 판매 대수가 이만큼이에요. 그러니까 전년 동기 대비해서 25% 증가를 했거든요. 근데 같은 기간에 전체 그냥 차량 판매 대수 자체는 감소를 했어요. 근데 전기차 판매 대수는 증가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EV 시장 자체에서 유럽에서는 지금 이 판매량이 급증을 한 게 맞는데 엔켐이 또 하필이면은 거기 유럽 전해액 시장을 또 선점을 하겠다라고 하니까 굉장히 좋은 보도인 것 자체는 맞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가격을 보시면 오늘 정규장 마감 종가 기준으로 67,600원. 뭐 물론 이제 양전을 하면서 마감을 했으니까 뭐 괜찮기는 해요. 근데 이제 워낙에 또 답답한 구간이기는 하죠. 그러니까 제가 오늘 분봉을 좀 잠깐 보여드리면 이 구간이 여러분들 오늘입니다. 예, 오늘 8월 6일의 시장이 여기에요. 이 분봉 기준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여기가 오전 9시죠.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오전 9시 때 개장하자마자 이런 식으로 주가를 빼면서 시작을 하더니 보시는 것처럼 66,000원이라는 구간 자체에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지지를 또 받아요. 여러분들 진짜 튼튼하게 받고 있거든요. 66,000원에 뭐가 있기 때문에 제가 뒤편에서 좀 설명을 좀 드리기는 하겠지만 결국 지지를 받더니 마감 자체는 이런 식으로 양전을 하면서 강보합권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시각 기준도 또 대체거래소, 이 이제 통합거래소로 또 운영이 되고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마감까지 조금 지켜보기는 하겠지만 계속적으로 이 답답한 구간 내에서 이렇게 꼬리를 달고 내려오는 이런 형상들에 대한 그 이유를 오늘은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제가 솔직히 지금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를 너무너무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솔직히 엔캠 영상을 여러분들 진짜 매일매일 같이 찍고 있고 심지어 중앙첨단 소재 영상도 찍고 있고 채널에서 엔켐을 지금 그만큼 진심으로 다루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주주분들, 구독자분들한테 조금 칭찬 좀 받고 싶은 심정이기는 한데 오늘 내용은 제가 내용 집중에만, 내용 전달에만 조금 집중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 구독을 조금 이따가 눌러주시는 대신에 내용 자체는 끝까지 집중을 잘해서 좀 들어봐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좀 바로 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 방금 전에 이제 영상 시작부터 보셨다시피 좀 이제 좋은 소식으로 시작을 하기는 했는데 주가 자체가 조금 답답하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뭐 추가적으로 호재가 사실 하나가 아니에요. 미국에서 이거 첨단 제조세액공제 수액 있죠. 그러니까 첨단 제조 세액공제 요게 결국 AMPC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공장 자체가 미국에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 관세 수혜도 우리가 받고 있는 종목이고 여러모로 좋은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국내 배터리 소재사들 중에 유일합니다. 유일하게 지금 이거 수령하는 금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좀 가시화가 되고 있는데 왜 계속 주가가 답답하느냐라고 봤을 때 여기 공시 내용을 조금 봐야 돼요. 지금 엔켐의 공시 내용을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다 보면 좀 어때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우리 꼬리표처럼 따라붙는 요거 CB, 요거 이제 전환사채 내용 관련해가지고 계속해서 우리 이제 오정강 대표님이 뭔가 이제 좀 어떤 돈장난 아닌 돈장난을 좀 계속해서 좀 지속적으로 이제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다 보니까 이게 이제 주가 자체에서 뭔가 적극적인 매수세로 유입되기가 지금 조금 그런 아쉬운 상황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윗꼬리를 형성한다라는 것 자체가 무슨 뜻이냐면, 아, 이 구간은 너무 비싸다, 나 이제 팔아치울래 하고 팔아치우는 물량들이 자꾸 들어붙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꾸 꼬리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이 윗구간을 지금 돌파해주지 못하고 자꾸 이런 데서 또 마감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구간대를 보시면 여러분들 그게 한 68,000원 구간, 67,000원 구간, 이 구간이 계속해서 지금 답답하게 좀 이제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 구간이 한 이쯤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지금 여기 이 구간. 그러니까 여기 이 구간이 지금 뭐냐면은 사실 얼마 전부터 강조를 사실 조금 많이 드리기는 했었지만 지금 이제 가장 최근에 나온 공시 내용을 보시면은 오정강 대표가 이번에 이제 이 행사대가 지급일에 대한 이제 연기를 했죠. 원래 8월 28일에 돈 넣기로 했었던 걸 9월 5일로 미뤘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게 이제 뭐 돈 내는 날을 조금 미뤘다고 하니까 뭔가 되게 좀 안 좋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8월 28일이 됐을 때 아, 나 오늘 못 넣을 것 같아요. 9월 5일에 넣을게요 라고 하면 안 좋은 게 맞아요. 근데 그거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조금 바꿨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금액도 뭐 큰 금액 차이는 아니지만 금액도 늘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행사 완료 내역도 지금 다 나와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다 봤을 때 무조건적으로 안 좋은 건 아니니까 이런 것들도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68,000원 구간에서 자꾸 부딪히고 있는 거는 여러분들 지금 요거 전환 청구한 거 요거는 좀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방금 전에 콜옵션 행사하고 했었던 거는 자 지금 13회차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지금 이제 11회차랑 12회차 요거 내용을 보시면 100억, 100억, 120억 해서 지금 320억에 대한 지금 이제 전환 청구 건이 있죠, 여러분들. 이게 지금 상장일이 7월 원래 17일, 18일 이쯤이었는데 이것도 약간 미뤄져 가지고 이제 8월 중에 어떤 가닥이 설 예정입니다. 근데 지금 요게 이제 overhang 내용 관련해 가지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overhang이 뭘 말하는 거냐면 지금 전환 청구를 했죠. 그러니까 이 전환사채 원래 이제 채권이었던 게 지금 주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엔켐은 채권 원금을 돈을 갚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부채가 상환되어 버리는 상황이죠. 대신에 주식이 지금 새로 발행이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 주식이 68,000원짜리예요, 여러분들. 제가 요거는 오늘 좀 생략을 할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68,000원짜리 14만 주, 17만 주 이렇게 해가지고 100억, 120억, 그러니까 약 220억 정도 가량의 주식이 이제 곧 있으면 상장이 됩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게 여러분들 68,000원, 이게 overhang이 뭘 말을 하는 거냐면 이 채권자가 지금 원금을 안 받고 주식으로 지금 받았잖아요. 주식으로 받게 된다라는 것 자체가 원금보다 더 많은 수익을 지금 예상을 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 주식을 팔고자 하는 그 이제 그 의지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overhang에 대한 우려가 68,000원 찍게 되면 이 채권자가 주식을 요만큼 다 팔아치우겠네라는 거에 대한 우려사항이 overhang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런 거에 지금 이제 흔들리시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채권자 입장에서 잘 생각을 해보세요. 원금을 가만히 앉아가지고 보장받아도 되는 상황에 굳이 원금을 주식으로 전환 청구를 했어요. 그러면은 주식으로 받았으면 68,000원에서 안 팔죠, 여러분들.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자꾸 여기 이 구간에서 부리치니까 68,000원 이 구간에 자꾸 부리치니까 지금 저거 overhang 때문에 지금 이제 그 전환 청구한 그 10인 물량 때문에 자꾸 부리쳐서 내려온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게 진짜 아닌 게 뭐냐면 68,000원보다 더 가야죠, 여러분들. 더 가야지 내가 여기서 시세 차익을 보고 뭐 팔아치우도, 그러니까 이쯤에서 눌리는 것까지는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 여기서 눌리는 거는 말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원금인데 그냥 가만히 앉아서 원금을 받으면 되지 뭐하러 주식으로 전환 청구를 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게 지금 굉장히 잘못된 얘기들이 계속해서 오가고 있는 지금 엔켐 주주분들께서 뭔가 주가 자체가 계속 만족스럽지를 못하니까, 그러니까 이번 7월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가격을 올려놓기는 했었지만 사실상 그렇게 만족스러운 수치도 아니었고 8월 자체도 뭔가 쭉쭉쭉쭉쭉쭉 가기에 딱 좋은 호재들이 너무 많이 있는데 호재 반영이 또 속 시원하게 돼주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답답하다 보니까 자꾸 그 overhang에 대한 이야기들을 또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채권자들이 실질적으로 돈을 많이 이제 움직이는 그런 어떤 큰 손들이다 보니까 그런 영향들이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말씀조차는 저도 오늘 정도는 조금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일부러라도 내용 준비를 조금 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어차피 여러분들이 지금 엔켐에다가 나 그러면 엔켐을 지금 얼마까지 사실 봐야 되냐, 엔켐을 지금 뭔가 추가적으로 좀 매수를 해도 되는 구간이 맞냐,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들 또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사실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 제가 채널에서 계속적으로 솔직히 언급을 드리는 것처럼 엔켐 같은 경우는 제가 긍정적으로 브리핑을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좋게 보는 것 자체는 맞아요, 여러분들. 근데 뭔가 어떤 매수를 한다거나 매도를 한다거나 어떤 대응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일단적으로는 내가 단돈 주머니에 100만 원이 있다 하더라도 그거를 지금 엔켐에다가 뭔가 승부수를 걸기에는 조금 애매해요. 왜냐하면 지금 뭐 단타로 칠 만한 것들, 먹을 만한 것들이 지금 너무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 그냥 다 가져가시면서 거기 옆집 해가지고 수익을 좀 만든 다음에 여기서 이거 익절해버리고 팔았죠. 그거 가지고 여기서 엔켐에다가 집어넣기 너무 좋은 구간은 어차피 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제가 계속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이 어떤 부분들이 또 있냐면 지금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게 지금 이제 파라다이스 요거 내용이 좀 있거든요. 이게 지난 7월 중순쯤에 나왔었던 내용인데 이제 중국에서 이 중국 여행객들이 한국으로 무비자 입국하는 거에 대해서 자꾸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이 카지노주 관련 애들이 자꾸만 이렇게 관심을 받고 그랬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7월 달에도 제가 뭐 기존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한 번씩 언급을 드리긴 했었지만 요런 거 이제 함부로 매수하지 말고 일단은 조금 있어봐라라고 해가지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다가 7월 24일쯤에 요거 무비자 좋아해가지고 우리 한국이 중국으로 여행 가는 것도 막 인기 폭발하고 하다 보니까 사실 제가 이번 8월달 같은 경우는 이제 무비자 입국, 중국이 한국으로 이제 무비자 입국하는 것도 어차피 곧 있으면 시행이 될 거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8월 1일 날 나왔었던 KBS 보도거든요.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나왔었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요거 정도는 사실 좀 가져가는 게 좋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어요. 아니나 다를까 8월 6일 됐죠. 오늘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오늘 기준으로 8월 6일 오늘 기준으로 중국 단체 관광객 9월 29일부터 한시적으로 무비자 시행 내년 6월까지 이렇게 하게 된다. 오늘 결정 내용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그렇다 보니까 제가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게 여행주 같은 경우는 하나 정도는 좀 가져가면 좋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여기 밑에 보시면은 제가 일부러 요거 움직이는 화면으로 좀 준비를 했거든요. 뭐 이제 제가 이번 8월 같은 경우는 뭐 여기 유진테크놀로지 이런 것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그저께였습니다. 그저께. 그러니까 오늘 기준으로 8월 6일, 그저께가 8월 4일 월요일이거든요. 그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8월 4일 월요일 날 제가 오전 10시 반에 여러분들, 이거 지금 돈 받고 알려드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한테 그냥 무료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뭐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안 받으셔도 돼요. 어차피 제가 무료로 그냥 공유를 드리는 거고 뭐 제가 금전적인 요구를 안 하기 때문에 그냥 이제 희망하시는 분들, 구독하신 분들한테만 드리는 겁니다. 뭐 저 텔레그램 방 운영 안 해요, 여러분들. 뭐 아무튼 간에 8월 4일 월요일 날에 이제 이게 100% 무료로, 그러니까 중국 무비자 입국 수에 관련해 가지고 지금 다들 카지노 관련 쪽으로 관심이 쏠리는 분위기니까 여행주 하나 정도는 좀 가져가보자라고 해가지고 제가 지난 월요일 날에 노랑풍선을 5,400원에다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게 5,400원이라는 구간 여러분들 어디냐면 그게 지난 월요일이 여러분들 여기죠, 여러분들. 8월 4일 월요일 5,400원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노랑풍선 5,400원 날 400원에 이제 지난 월요일 날 이런 식으로 지금 잡아놓고 나서 결국 오늘 요거 내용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틀 만에 이틀 동안 이거를 보관을 하고 있었었는데 이만큼 지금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요런 거를 지금 가져갈 수 있는 것들이 중간중간에 또 되게 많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좀 지속적으로 많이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위에 보시는 것처럼 요거 유진테크놀로지 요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지금 바로 위에 보시면은 화면을 좀 올려볼게요, 여러분들. 유진테크놀로지 요거 같은 경우도 유진테크 말고 유진테크놀로지입니다. 유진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제가 따로 요거 양도소득세 내용 관련해가지고 지금 다 시장 빠지고 있을 때 요런 폭락장 왔을 때는 좀 틈새로 진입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거 8월 1일 금요일 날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8월 1일 8월 시작하자마자 첫 번째 종목으로 나간 겁니다. 그게 유진테크놀로지였는데 그때 제가 이거 4,300원에다가 말씀드렸었거든요. 4,300원 여러분들 여기입니다. 8월 1일 금요일 날 4,300원 여러분 그게 지금 여기잖아요. 그러니까 금요일 날 요거 지금 요거 4,300원 유진테크놀로지 금요일 날 오전에, 그러니까 제가 이제 장중에 보내드리니까 그냥 이제 단타관점으로 소액만 한번 해보셔라. 그러니까 제가 4,300원 미만 시장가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거 바로 지금 상한가 갔잖아요. 뭐 지금 약간 눌림 나오고는 있지만 뭐 어찌됐든 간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런 거 상한가 사실 가져가실 수 있는 게 지난 8월 4일 월요일 날 나왔기 때문에 요걸로 지금 수익 받죠? 이거 빼. 그리고 노랑풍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노랑풍선 월요일 날 나갔잖아요. 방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8월 4일 월요일 날 노랑풍선이 월요일 날 나갔잖아요. 여러분. 그저께. 그러니까 8월 4일 날 그저께 실제로 나갔었기 때문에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유진테크놀로지 수익 만들어. 그거 노랑풍선 들어가. 그거 또 급등해. 그거 또 막 또 빼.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번 8월 같은 경우는 별도로 추가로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지막 문자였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저께 나갔었던 요게 지금 마지막 문자였기 때문에 8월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번 주부터 포함해가지고 다음 주 중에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좀 급등하는 거 가져가실 수 있는 것들을 지속적으로 좀 공유를 좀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엔캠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보고 계시는 영상에 댓글창에다가 적어놨어요, 여러분들. 어제 영상도 마찬가지지만 오늘 영상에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요거 링크 들어가시게 되면은 요런 화면 나오니까 저는 여러분들 뭐 텔레그램방 운영도 안 하기 때문에 뭐 텔레그램방 뭐 이제 입장 링크 같은 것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없고요. 뭐 저한테 뭐 010 어쩌고저쩌고 해서 문자 보내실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저희 채널을 구독하셨는지만 여쭤보는 거니까 지난 7월 중에 하셨던 분들, 6월 중에 하셨던 분들은 8월 중에 이제 지금 이거 이 폼을 새로 업데이트를 했기 때문에 다시 해주셔야 되고요. 8월 중에 하셨던 분들은 조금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 발송해 드리는 거 지금 내용 다 집계해가지고 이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요것만 클릭해 주시면 돼요. 요것만 클릭해가지고 구독 눌렀다라는 거 요것만 좀 확인해서 이렇게 제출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화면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 제가 이제 이걸 어떻게 하고 있냐면 요런 식으로 해요, 여러분들. 지금 뭐 요런 식으로 이제 적는 거죠. 제가 이게 실제로 뭐 제가 쓰고 있는 문자 발송 화면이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적은 거를 여기 주소록에 있는 분들한테만 요런 식으로 이제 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결국에는 제가 직접 이렇게 문자 발송 사이트를 직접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발신 번호 보시면 진짜 제 번호 맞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영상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제 번호 이제 써 있는 것처럼 제 번호 맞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 주소록에 들어가가지고 제가 여기 들어가서 뭐 요걸로 이렇게 해요, 여러분들. 근데 이거 지금 제가 등록을 하면 여기에 연락처들이 다 나오기 때문에 영상에서 공개를 못하지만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주소록에 있는 분들 이렇게 보내고 있는 거니까 보고 계신 영상 댓글창에 요거 구독자 요거 인증만 좀 해주시면 제가 한 번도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좀 그런 식으로 좀 조치를 좀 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엔캠 주주분들한테는 사실 이 구간 자체에서 조금 답답함을 좀 느끼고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좀 일부러 추가적으로 좀 내용 컨텐츠 준비를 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좀 이런 부분들 좀 이제 제 진심을 좀 여러분들께서 좀 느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오늘 좀 일부러라도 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합니다. 아시겠죠? 이번 주까지는 지속적으로 제가 또 종목 준비를 해놓은 게 있고, 아마 이제 오늘 원래 나간 것도 있는데 제가 영상에서 공개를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내일이라도 뭐라든지 이번 주말 중에도 추가적으로 또 매집할 수 있는 것들 제가 다 파악해가지고 또 여러분들한테 100% 무료로 또 일반적인 또 어떤 금전적인 요구 같은 거 없이 완전 100% 무료로 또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좀 야심차게 준비한 부분인 것만큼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